오늘 주님께서 주신 말씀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에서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인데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 한 절 읽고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쫓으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너희는 돌아보아 하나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있는가 두려워하고 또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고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러움을 입을까 두려워하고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식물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있을까 두려워하라.
너희의 아는 바와 같이 저가 그 후에 축복을 기업으로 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성탄 감사 예배 전주에 우리가 함께 나누는 말씀 한번 따라할까요? 은혜를 기억하는 우리들.
은혜를 기억하는 우리들.
네, 은혜를 기억하는 우리들이라는 제목 가지고 함께 은혜 나누는 이 복된 시간 가지기 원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고전 동화 중에 흥부와 놀부 이야기가 있습니다. 모르시는 분 없겠지요? 흥부와 놀부 이야기. 이 무슨 내용이냐면 하루는 흥부가 제비의 부러진 다리를 정성껏 치료해 주었는데 그 제비가 박씨 하나를 물어왔습니다. 그리고 자라난 박에서 어떻게 됐죠? 보물이 쏟아져 나왔지요. 마침 그 소식을 들은 형인 놀부도 일부러 제비 다리를 뚝 부러뜨리고 그거를 고쳐서 보냈는데 그 제비 역시 놀부에게 박씨 하나를 물어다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박에서는 뭐가 나왔지요? 잘 모르세요? <laughs> 그 박에서는 이 도깨비와 산적이 나왔습니다. 이 무슨 말이냐면 아무것도 모를 것 같은 이 제비조차도 진정으로 자신을 살린 은혜를 알고 또 누구에게 그 은혜를 갚아야 할지를 정확히 알아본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느 유튜브에서 삼 년 동안 주인과 떨어져 있던 강아지가 옛 주인을 만나는 모습을 촬영한 영상이 있었습니다. 옛 주인을 보고 처음에는 이 강아지가 주위를 빙글빙글 돌더니 이내 주인인 것을 알아보고는 막 달려가서 주인에게 안기는 겁니다. 그 모습이 얼마나 가슴 뭉클하고 감동적인지. 이 삼 년이란 세월이 흘렀어도 자신을 먹여주고 이뻐해주고 안아주고 보살펴준 그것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죠.
이처럼 말 못하는 짐승이지만 주인에게서 받은 은혜를 결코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 귀한 성도님들, 우리에겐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세상 어떤 생명체보다도 좋은 기억력을 가진 우리가 그 은혜를 잊어버려서는 안 되겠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으로 우리를 대속하신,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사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 이 그리스도인의 도리이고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우리가 성경을 이렇게 읽다 보면요, 성경 전반에 흐르는 중요한 주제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그 중에 중요한 주제 하나가 바로 기억하라입니다. 무엇을 기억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 죽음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신 그 놀라운 일들, 그리고 그 구원에 대한 약속의 은혜들, 그것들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그 은혜를 우리가 기억할 때 우리의 오늘의 삶이 두렵지 않습니다. 염려스럽지 않습니다. 걱정이나 고민 때문에 넘어지지 않습니다. 왜요? 어차피 우리는 구원받은 은혜의 사람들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성경 말씀을 통하여 기억하라, remember me, 기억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유월절이나 초막절 같은 절기를 지키도록 명령하신 것도 바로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어떤 이유? Remember me. Remember what I have done for you. 아멘. 그것을 기억하라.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기억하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매년 절기를 지키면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구원의 일들을 기억하도록 그렇게 노력했다는 겁니다. 이제 다음 주는 우리 모두가 성탄 감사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이 성탄절은 오늘날 기독교가 지키는 일련의 절기 예배 중에 마지막 절기 예배입니다. 이 절기 예배가 중요한 것은 뭐죠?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알고 그것을 기억하라 라는 겁니다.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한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라는 그런 이야기죠.
그런데 저와 여러분 이 세상을 살다 보니까요, 꼭 기억해야 하는데 그거를 잊어버리고 또 꼭 잊어버려야 하는데 자꾸 기억이 나서 힘들어하는 그런 일들이 너무 많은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나쁜 기억들, 또 부정적인 생각들, 남에게 상처받은 것들, 또 손해 입은 것들, 이런 것들은 속히 잊어버릴수록 좋은 겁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들은 기억하면 기억할수록 결국 자신이 더 비참해지고 자신만 더 아프게 되더라는 거죠. 아, 저 사람 나한테 말 실수한 사람이지. 나한테 키가 작다고 얘기도 안 하고 키가 짜리몽땅하다고 말했던 사람이지. 그냥 작다도 아니고 짜리몽땅이라니. 이 저 사람은 나에게 모독감을 준 사람이야. 그래서 오늘도 열심으로 신발 밑에 깔창을 깔고, 그런데 그것도 만족 못해 또 깔창을 깔고, 나이가 들어도 나는 짜리몽땅이야. 그 고정관념에 박혀서 깔창 없이는 살 수 없는 그런 주눅된 삶을 살아가는 모습. 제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 반면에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입니다. 여러분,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아버지의 그 은혜. 아들이 죽는 것을 뻔히 아는데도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 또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기꺼이 십자가를 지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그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하룻강아지 시절, 또 우리의 올챙이 시절을 잊어버리면요, 우리 인간은, 우리들은 반드시 교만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면 우리는 우리의 삶이 겸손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이 감사이고 또 우리 삶이 당연한 것이 하나도 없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불가능했구나 하는 것을 깨달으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 성탄절기를 한 주 앞둔 이 시점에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어떻게 하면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 그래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또 이 땅에서는 평화를 누리는 삶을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것을 발견하고 깨닫고 알아가는 그런 복된 시간을 오늘 이 시간 가지려고 합니다.
먼저 저와 여러분들이 방금 읽은 오늘 본문 전체의 말씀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계속해서 기억하며 살아가는 비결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교훈하고 있는데, 바로 그 첫 번째가 오늘 본문 십사 절에 나옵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십사 절을 보니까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니라. 아멘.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는 삶은 모든 사람과 더불어 어떻게 하라고요? 화평함을 이루라. 그 첫 번째가 바로 화평함을 이루라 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죠. 하나님은요, 우리가 이 땅에서 싸움과 시기와 미움에 사로잡혀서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치 않으신다는 겁니다. 반면에 오직 모든 사람들과 화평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만약에 우리가 이웃과 더불어 가족과 더불어 화평함을 이루지 못하면, 우리가 방금 십사 절 읽었는데 그 십사 절의 끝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십사 절의 끝부분을 보니까 뭐라 그랬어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다시 말해 화평을 이루지 못하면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우리의 믿음이 거짓 믿음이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볼 수 없다는 것은 거짓 믿음이라는 그런 이야기죠. 하나님을 정말 믿으면, 즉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아는 자는요, 남을 비판하거나 비난하기보다는 그의 허물과 실수를 덮어주고 더불어 화평을 이루는 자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 한번 봅시다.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뭐라고 돼 있습니까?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좀 부족해도요, 우리가 화평을 이루기를 노력하면 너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딸이라 그렇게 부르신다는 겁니다. 인정해 주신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화평을 이루는 자가 하나님을 보게 되고 결국 구원을 이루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는 겁니다.
옛날 동화에 나온 이야기인데 요즘 제가 여러분들 이 설교 준비하면서 이 예전의 고전 동화들을 하나하나씩 읽어 나가고 있습니다. 이 흥부와 놀부 이야기도 읽어보니까 참 재밌더라고요. 근데 이 얘기 또 다른 동화 얘기가 있는데 잘 들어보세요. 어느 조그마한 연못에 잉어 세 마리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살다 보니까 몸이 점점 불어나고 그래서 잉어 세 마리가 함께 살기에는 그 연못이 좁게 느껴지는 겁니다. 그래서 잉어 두 마리가 힘을 모아서 잉어 한 마리를 제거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마구 물어뜯어서 한 마리를 제거했습니다. 그리고 둘이 남았는데 서로 생각하기를, 아, 저놈만 없으면 나 혼자 편안하게 이 연못을 소유할 수 있을 텐데 하고는 어느 날 갑자기 두 마리가 피나는 싸움을 하게 됩니다. 결국 한 마리가 살아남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먼저 죽은 두 마리의 잉어가 썩기 시작하고 결국 그 세균들이 살아남은 잉어의 상처에 파고들어서 결국은 남은 잉어 한 마리도 죽게 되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보는 동화인데, 그쵸? 생각해보니까 내용이 좀 섬뜩하고 무서워요. 그래요. 그런데 무슨 이야기냐면 우리가 화목하지 못하고 또 욕심내고 싸우고 그래서 미워하며 살다 보면 이 어리석은 잉어처럼 결국은 자신도 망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오 절 말씀 한번 볼까요? 하나님이 그걸 너무나 잘 아시니까 이렇게 말씀하세요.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망, 멸망할까 조심하라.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아멘. 싸우면 같이 망하는 겁니다. 다투면 같이 죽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으려면 계속해서 서로 사랑하며 거룩하게 화평을 이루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 수만 있다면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을 누리는 아멘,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 한번 봅시다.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을 보니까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즉 우리가 한번 정리해서 볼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있는 뭐를 제거하는 거예요? 쓴 뿌리를 제거해야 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럼 여기서 쓴 뿌리가 뭐냐 하면요, 쉽게 이야기하면 어린 시절에서부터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부모님이나 또 친구나 가족이나 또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생겨나게 된 상처들, 상처들, 또 불만족스러운 어떤 환경들, 그 환경에서 생겨난 또 상처들, 또 과거에 쌓인 분노, 또 과거에 쌓인 미움, 그리고 질투, 그런 것에서 생겨난 상처들, 이런 부정적인 것들이 이 마음속에서 점점 자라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비판적으로 만들게 되는데, 이것을 해결하지 못하고 가만히 두면 그것이 바로 뭐가 된다고요? 쓴 뿌리가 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 이 쓴 뿌리는 바로 마음의 상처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사람을 사람답게 보지 못하고 삐뚤빼뚤하게 보는 것이 쓴 뿌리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의 상처가 있으면 그것은 여러분 반드시 치료해야 됩니다. 치료하지 않으면 덧나게 되는데, 이것이 마음에 있으면 쓴뿌리로 남게 되고요. 쓴뿌리가 있으면 결국 하나님도 삐뚤빼뚤 그렇게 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도 흥 하면서 삐뚤게 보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쓴뿌리가 무서운 것은 뭐냐 하면 나 자신뿐만이 아니라 가족들까지도 힘들게 하고 또 다른 사람들까지도 힘들게 하고 더 나아가서 교회와 사회까지도 힘들게 하는 것이 바로 쓴뿌리라는 거죠. 이러한 마음의 쓴뿌리가 우리의 심령 안에 있으면요, 아무리 교회 열심히 나와도 사실 은혜를 받을 수 없게 되는 겁니다. 말씀이 자라나려고 해도 이 쓴뿌리의 독초, 독초 때문에 믿음이 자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십오 절 다시 한번 볼까요? 십오 절 말씀 다시 한번 보니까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에요? 결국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뭐라고요? 쓴뿌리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쓴뿌리라는 거예요. 미움의 쓴뿌리, 분노의 쓴뿌리, 원망의 쓴뿌리, 욕심과 교만의 쓴뿌리, 그것, 그런 것들이 결국 우리 심령 안에 가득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보지 못하게 하고, 그래서 감사와 기쁨이 생겨날 수 없게 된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는 다른 주위의 사람들의 심령까지도 괴롭혀서 그들의 영혼까지 망하게 만든다는 그런 이야기죠.
교회 안에 하나 되지 못하게 하고 의견이 충돌하여서 서로 싸우고 서로 미워하게 되는 원인이 결국 우리 안에 쓴뿌리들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겁니다. 이 쓴뿌리가 있으면요, 결국 은혜를 방해합니다. 말씀을 들어도요, 그냥 건덩, 건성, 건성. 기도해도 그냥 형식, 형식, 영혼이 아무것도, 영혼 일도 없는 그런 기도를 하게 돼요. 찬양도 가식입니다. 그렇죠? 가식입니다. 쓴뿌리가 내 안에 있으면 나도 은혜를 못 받고 다른 사람도 은혜를 못 받게 되는 겁니다. 또 쓴뿌리가 있으면 마음이 괴롭습니다. 십오 절 계속 읽어보면 뭐라고요? 쓴뿌리가 나서 뭐 한다 그랬어요? 괴롭게 하여. 그렇죠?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또 더 나아가서 쓴뿌리의 결과는 뭐라 그랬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더럽게 된다는 것은 전염성이 있다는 겁니다. 나쁜 짓일수록 전염성이 강합니다. 물 한 방울에, 물 한 병에 한 방울의 잉크를 떨어뜨리면 전체가 잉크색으로 변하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나도 망하고 너도 망하고. 쓴뿌리가 있는 사람을 그래서 다들 싫어합니다. 옆에 두려 하지 않습니다. 이 쓴뿌리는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제거해야 합니다. 그래야 주를 바라볼 수 있는 겁니다. 은혜를 깨닫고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이 쓴뿌리를 제거해야 될까요? 여러분, 성경 어디를 봐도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딱 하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채우고 또 기도로 우리를 채우고 찬양으로 우리를 채워나가는 방법 이외에는 어떠한 방법도 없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우리 안에 쓴뿌리는 반드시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채워야 됩니다. 그래야 말씀과 찬양과 기도가 쓴뿌리를 밀어내고 결국 받은 은혜를 다시 기억하며 우리가 살아가게 되더라는 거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 수 있는 방법은 그렇게 쓴뿌리를 제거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바로 말씀으로 나를 채우고 기도로 나를 채우고 찬양으로 나를 채우고, 아멘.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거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바로 세 번째가 한번 따라할까요? 망령된 자가 되지 않도록 힘써야 합니다. 조금 말이 어렵죠? 망령된 자가 되지 않도록 힘써야 됩니다. 오늘 십육 절 말씀 한번 봅시다. 십육 절 말씀을 보니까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그 에서를 뭐라 그래요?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삭의 맏아들이 누굽니까? 에서입니다. 이 에서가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팔아먹었습니다. 성경에서 팥죽 한 그릇으로 망령된 자가 된 사람이 바로 에서입니다. 여기서 에서의 가장 큰 잘못이 무엇입니까? 에서는 하나님이 축복으로 약속하신 그 장자의 명분을 너무나도 가볍게 여겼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나 가볍게 여겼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 예배를 너무나 가볍게 여겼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너무나 가볍게 여겼다는 겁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죠. 이것이 자신의 육체적 필요를 채우기 위해 하나님을 팔아넘기는 죄를 범하게 된 겁니다. 쉽게 말하면 삼십 년간 선교사로 사역하다가 미국에 들어와서 먹고 사는 문제로 예배하지 않는 선교사들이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목사 안수 받고도 먹고 사는 문제로 교회 나가지 않는 목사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삼십 년 동안 열심히 교회 생활하면서 성가대 지휘자로, 성가대 반주자로, 또 찬양팀으로 여러 복음송을 작사 작곡한 사람인데 먹고 사는 문제로 예배하지 않고 교회 나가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까짓 장자의 명분이 뭐가 중요한가 하는 생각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약속에는 관심이 없다는 겁니다. 내가 사는 데 있어 하늘나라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육체에 먹고 마시는 것에만 관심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망령된 자, 망령된 자의 모습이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 망령된 자를 조금 더 알아볼까요? 이 망령된 자를 어, 원어로 살펴보니까 베베로스라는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베베로스, 한마디로 베베 꼬인 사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원래 뜻은 뭐냐면 여기 보이시죠? 요게 바로 문지방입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렇죠? 낮아가지고. 이 베베로스의 원래 뜻은 뭐냐면 사람이 문지방을 살짝 넘는 것처럼 아주 쉽게 생각한다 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아도 내가 필요하면 가볍게 문지방을 넘어가서 그것을 취하여 가지고 왔다가 필요 없으면 또 가볍게 문지방을 넘어서 그것을 버리고 하는 그런 모습을 묘사한 단어가 바로 이 단어입니다. 쉽게 말해 왔다리 갔다리입니다. 교회는 필요에 의해 다니는 것이지 언제든지 팥죽 한 그릇 생기면 버릴 수 있는 것이 교회라고 생각하는 사람, 그것이 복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 망령된 자를 다시 한번 볼까요? 이 망령된 자의 같은 단어로 쓰이는 것이 바로 불경건한 자, 그리고 세속적인 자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결국 팥죽 한 그릇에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을 팔아버린. 그런데 여러분, 그 팥죽 한 그릇에 하나님의 축복을, 그 약속을 팔아버린 삶의 결과가 어떠한지를 오늘 본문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십칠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십칠 절 말씀을 보니까 뭐라 그랬어요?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얻지 못하였느니라. 얻지 못하였. 이후에 에서가 아무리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려고 애를 써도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에서는 지금 보이는 것에만 모든 관심을 두고 살았지 당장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축복에는, 하나님의 나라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기 때문이죠. 결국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기억하며 잊지 않고 그렇게 기억하며 사는 인생은 망령된 자가 되지 않기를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세상에 보이는 것에만 관심을 가지고 세상에 들리는 것에만 욕심을 내며 살다 보면 우리 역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망령된 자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회개의 기회를 놓치는 그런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거죠. 망령된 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요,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을 사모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팥죽 한 그릇에 연연해하는 삶이 아닌 하늘의 신령한 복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을 믿는 믿음이 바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보배라는 것을, 아멘, 큰 축복이라는 것을, 가장 큰 은혜라는 것을 깨달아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탄절기는 바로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회복하는 기쁨의 축제가 되어야 됩니다. 다음 주 우리는 성탄 감사 예배, 감사 축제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바라기는 이 모든 시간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다시 한번 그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하고 그래서 하나님과 더불어 기쁨이 넘치는, 아멘, 복된 시간 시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 통해서요, 우리가 서로 화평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마음의 쓴뿌리를 제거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그래서 진정 망령된 자, 불경건한 자의 삶이 아닌 이 땅에서는 기쁨이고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는, 그렇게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특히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사람으로 하늘과 이 땅의 축복을 모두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멋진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한번 기도할까요?